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인자 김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녀석 맛있겠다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누가 나타났어요? 킬란타이사우루스가 그 녀석 맛있겠다 이러면서 다가왔죠. 어? 저 아저씨도 나를 알고 있네. 아, 아주 잘 알고 있지. 맛있으니까. 킬란타이사우루스는 커다란 입을 쩍 벌리고 맛있겠다에게 덤벼들었습니다. 덥석! 우! 싸우기 시작했습니다. 티라노사우루스는 맛있겠다를 지켜주었습니다. 아픈 것을 꾹 참고 꼬리를 휘둘러 물은 거예요, 지금. 그죠? 지켜주려고 킬란타이사우루스를 휙 날려버렸습니다. <laughs> 힘셉니다. 맛있겠다는 그런 줄도 모르고 맛있게 맛있게 풀을 먹고 있었습니다. 티라노사우루스가 적군을 물리쳤어요. 그죠? 풀을 다 먹고 나서 맛있겠다는 새근새근 잠이 들었습니다. 그 모습을 보면서 티라노사우루스는 중얼거렸습니다. 허허, 나처럼 되고 싶다고. 등허리에 난 상처보다도 마음이 더 욱신욱신 쑤시는 밤이었습니다. 그 마음 알죠? 마음이 욱신욱신 쑤시는 마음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